안녕하세요, 안목입니다. 오늘은 모두의 영적 성숙을 위한 가정예배 이렇게 드려보시면 어떨까요? 라는 주제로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재미난 통계자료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목회데이터 연구소에서 지난 2023년 8월을 기준으로 이제 설문했던 내용인데요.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약 80%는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모가 자녀에게 신앙 양육을 하는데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라는 부분에서 일단 부모님의 신앙이 확고하지 않아서, 혹은 너무 바빠서, 혹은 자녀가 신앙생활을 거부해서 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자녀의 신앙 양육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라는 그런 내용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혹시 집에서 자녀들과 가정예배를 드리고 계신가요? 아니면 여러분의 부모님들과 가정예배를 드리고 계신가요? 아마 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아, 나는 이거 못하고 있는데 라는 생각과 더불어 그걸 꼭 해야 되나? 라는 그런 궁금증도 질문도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은 가정예배를 왜 드려야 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가정예배를 왜 드려야 할까요? 꼭 드려야 할까요가 아니라 왜 드려야 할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신명기 6장 6절에서 7절을 보시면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라는 구절입니다. 사실 이 신명기 6장은 이제 4절부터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면서 모세가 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라, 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나중에 예수님께서 가장 첫 번째 되는 계명으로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기도 하죠. 바로 그 구절 뒤에 이루어 이제 설명되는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모세가 이 말을 할 때는 두 가지 이렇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첫 번째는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누가 듣고 있는 걸까요? 바로 부모님들을 향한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밑에 이제 자녀에게 가르치며 라는 내용이 나오니까. 즉 부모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다음에 자녀에게 가르치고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쳐라 라는 그런 명령이거든요. 자, 저도 부모지만 참 이 말씀이 내가 해야 된다는 걸 알지만 때로는 잘 아예 생각지도 못하고 넘어갈 때도 있는 구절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면 우리가 지켜야 될 사명이 있겠죠. 그리고 이 말씀을 지켜야 되는데 근데 좀 힘들어요. 이런 고민도 많이 드시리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중요한 용어가 하나 있는데 dry cleaning parent라는 표현입니다. 제가 제 채널에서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언급을 했던 표현이에요. Dry cleaning parent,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신가요?
드라이클리닝 부모라고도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데, 저는 이 표현을 제가 그 다음 세대 사역을 하면서 열심히 참여했었던 오렌지 컨퍼런스에서, 오렌지 컨퍼런스는 이제 매년 4월 달에 미국 애틀란타에서 일어나는 굉장히 큰 다음 세대 사역 컨퍼런스인데, 거기서 이 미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강연에서 이 표현을 들었어요. 드라이 클리닝 parents를 만들지 마라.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드라이클리닝 옷을 맡기잖아요. 집에서 세탁을 할 수 없으니까 그 전문 세탁소에 맡겼다가 그 옷을 찾으면 옷이 깨끗해지죠. 같은 개념으로 교회의 자녀를 맡겼다가 자녀를 데려가면 주일에 와서 아이들을 아이들 예배 보내고 어른들은 어른 예배 드리고 마치고 애들을 데려가면 아이들이 신앙으로 성숙하고 영적으로 깨끗해질 거라 생각하지 마라 라는 그런 경고성, 혹은 부모로 하여금 자녀들의 신앙교육을 집에서 더 열심히 하라 라는 그런 격려의 차원에서 나온 표현이었습니다. 저는 이 단어를 들었을 때 굉장히 많이 충격을 받았어요. 정말 일주일에 한 2시간 혹은 3시간, 그 시간만 아이들에게 신앙 교육을 하고, 물론 저희가 교회 가서 좋은 예배를 아이들이 들을 수 있는 그런 교회를 찾고 그런 공동체를 만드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 두세 시간만으로 아이들이 신앙적으로 많이 배우고 영적으로 성숙할 거라고 착각을 하고 있지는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 dry cleaning parents를 그때 이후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드라이 클리닝 parents가 돼서는 안 됩니다. 집에서 아이들과 신앙교육을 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자녀의 신앙 양육은 물론 부모의 영적 성숙을 위하여 필요한 게 바로 가정예배입니다. 왜냐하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알고 그리고 자녀와 함께 나눔으로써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 자체가 신앙이 성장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그 첫 걸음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드라이 클리닝 부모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가정예배가 필요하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근데 가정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라는 이 질문이 늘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제가 다음 세대 사역을 하면서 이제 이 dry cleaning parents를 만들면 안 되겠다. 우리 부모님들로 하여금 집에서 아이들하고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도와야 되겠다. 정말 다양한 자료도 만들고 그래서 부모님을 초청하기도 하고 방법을 나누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아까 우리가 봤던 그 통계처럼 많은 분들이 그거를 직접 하시지는 못하더라고요. 아, 너무 바빠서요. 저도 잘 몰라요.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 걸 봤어요. 그래서 좀 안타까웠죠. 저는 이제 다음 세대 사역을 한 7년 정도 했었는데 뭔가 좀 다른 방법은 없을까? 막 이제 그런 고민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지고 있던 고민 중에 하나는 예배의 형식과 본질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이에요. 저는 어렸을 때 저도 모태신앙에서 자랐기 때문에 저는 되게 강원도 그런 산골에서 컸거든요.
근데 부모님께서 항상은 아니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때때로 집에서 이제 가정 예배를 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 저희는 어떻게 드렸냐면 한 신문사, 지금도 아마 있는 것 같아요. 그 신문사에 매 신문에 이제 가정 예배 순서에서 사도신경으로 시작하고 찬송가 하나 부르고 성경 구절 있고 설교의 내용 같은 게 하나 있고 그리고 주기도문으로 마침기도하는 그 순서를 따라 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좀 반항적이지는 않았던 것 같거든요. 근데도 그게 되게 싫었어요. 왜 싫었냐면 내가 잘 알지 못하는 찬양을, 찬송가, 그때는 CCM도 아니었는데 찬송가 부르는 것도 너무 좀 어색했고, 성경을 읽고 그 신문에 쓰여 있는 거를 그리 그렇게 깊게 다가왔던 것 같지도 않아요. 그냥 남아있는 기억은 아, 이거 참 싫다, 하기 싫다. 근데 부모님이 하라고 하니까 억지로 했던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부모가 돼서도 아이들과 그런 형태의 가정 예배를 드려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싫었었기 때문에 그걸 아이들에게 강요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고민이 있었죠. 그러다가 제가 이제 신학교에 다니면서 예배에 대해서 배우며 예배의 본질에 대해서 이제 형식과 본질에 대해서 배우게 됐어요. 저는 예배는 늘 항상 사도신경으로 시작해야 되고 찬송가가 있고 말씀과 설교가 있고 주기도문으로 끝나야지만 이게 예배다라고 그렇게 어렸을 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예배가 꼭 찬송가가 있어야지만 예배가 아니고 꼭 주기도문으로 끝나야지만 예배가 아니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 예배 그 자체의 본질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예배를 설명하긴 하는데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함으로써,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함으로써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 모든 게 다 예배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까도 보여드렸던 신명기 6장의 말씀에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이스라엘은 들으십시오. 주님은 우리 하나님이시요 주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당신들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하나님을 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 저는 그게 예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주일에 드리는 공적 예배에는 그런 형식들이 있지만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또 가정에서 드릴 수 있는 예배가 꼭 특정한 형식에 얽매이기보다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그리고 우리 가족이 함께 귀한 시간을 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면, 경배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가정 예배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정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있냐면 한 8년째 지금 이렇게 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희는 집에서 이제 이런 형태로 예배를 드립니다. 15분에서 20분 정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들어요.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가족 구성원마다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오늘 감사한 일을 하나씩 나눕니다. 그리고 순번을 정하여 마침 기도를 해요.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기도하는 날이거든요. 이제 다음 날은 아내가 하고, 그 다음은 이제 저희 아이가 하고, 이런 식의 순번을 돌아가면서 기도를 하는데, 제가 공동체 성경 읽기를 안 거는 그렇게 오래는 되진 않았어요. 저는 공동체 성경 읽기라는 게 뭔지도 몰랐어요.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시나요? 공동체 성경 읽기. 영어로는 Public Reading of Scripture라고 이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처음에 이 공동체 성경 읽기를 알게 됐을 때 뭐 앱도 있으니까 아, 이거 뭐 오디오 성경을 듣는 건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디모데전서 4장 13절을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내가 이를 때까지, 내가 너에게 갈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이게 이제 영어 성경을 보면 이렇게 해놨어요. Until I come, devote yourself to the public reading of scripture, to preaching and to teaching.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갈 때까지 이 세 가지에 정말 열심을 다해서 헌신해라. 첫 번째는 public reading of scripture. Public reading of scripture 영어 단어로 네 개인데 왜 한국어로는 두 단어 읽는 것 이렇게 짧게 번역이 됐을까? 그리고 권하는 것, preaching, 그리고 가르치는 것, teaching, 이걸 해라 라는 건데요. 저 읽는 것 혹은 public reading of scripture로 번역된 헬라 원어의 의미를 보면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이제 딱 세 번이 사용되는 표현인데, 그 사용되는 문맥들을 보면 한 사람이 소리내서 크게 말하면 여러 사람들이 함께 듣는 것을 가르쳐요. 그래서 이제 그 로고스 같은 사전을 보면은 이 Public Reading of Scripture의 그 원어의 의미 센스 자체를 한 사람이 소리내서 크게 말하고 여러 사람이 듣는다. 아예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요. 이 공동체 성경 읽기라는 거는 사실 교회 전통에서 꽤 오래 전부터 있어 왔던 거예요. 출애굽기 17장 14절을 보시면 이제 아말렉과의 싸움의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것을 책에 써서 기념이 되게 하고, 사실 이렇게 책에 써서 기록된 게 오늘날 성경이 된 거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목격하고 혹은 그 일에 함께 동참했던 사람들의 기록들, 그것을 이제 기념이 되게 하고 여호수아로 하여금 듣게 하여라. 그래서 네가 여호수아에게 읽어줘라 라고 얘기하는 부분인데, 이것뿐만 아니라 뭐 느헤미야 8장에 포로기를 마치고 돌아왔을 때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그 무너진 그 성벽을 재건하는 그 과정에서 이제 이미 성벽은 재건이 된 거죠. 그때 이제 딱 그 에스라가 이 성경 구절을 읽을 때 사람들이 같이 일어나서 막 울면서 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또 누가복음 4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셨다라는 표현도 나와요. 그러니까 교회의 공동체는 우리 믿음의 조상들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왔어요. 당시에는 책이 귀했으니까 글을 모르는 사람도 많았으니까 뭐 공동체 성경 읽기가 어쩔 수 없는 방법이었겠죠. 근데 오늘날은 우리가 누구나 다 성경책 있는데 뭐 이거 오늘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오늘날도 우리가 꼭 해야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우리 믿음의 전통, 믿음의 영적 훈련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예수님도 행하셨고 그렇게 믿음의 조상들이 해왔고 함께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읽을 때 혼자서는 우리 성경 읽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건 그냥 함께 모여서 듣는 거니까 이게 바로 공동체 성경 읽기의 뭐 파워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강력한 그런 장점이고 좀 베네핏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동체 성경 읽기를 알고 난 뒤로는 저희 가족은 가정 예배를 드리는 방식이 이제 모여서 그 공동체 성경 읽기 앱 안에 굉장히 좋은 오디오 드라마 바이블이 탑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가 에어플레이를 통해서 TV로 쏘고, 그래서 우리가 그걸 함께 듣고 그리고 감사한 일을 나누고 순번을 정해서 기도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제 채널에서 또 다른 방식으로도 여러 개 소개해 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가정 예배를 드리니까 장점이 뭐냐면, 그 장점들을 소개해 드리면 우선은 부모로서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 내가 뭔가를 가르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부모도 똑같이 배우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 자리에 앉아서 함께 말씀을 듣습니다. 저는 자녀가 부모로부터 신앙 교육을 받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부모가 잘 좋은 교재를 갖고 가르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근데 이제 미국 교회도 그렇고 아마 한국 교회도 비슷한 논쟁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이들과 주일에 같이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 따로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 이게 굉장히 큰 논쟁이 있거든요. 아이들과 주일 예배를 따로 드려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입장에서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아이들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 안에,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아이들에게 친화적인 환경 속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 그래서 교회를 가는 것 좋아하는 것, 아이들이 말씀을 이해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주일학교 중고등부 예배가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해요. 일리가 있는 주장이죠. 반대로 아이들과 자녀가 함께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입장에서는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게 중요하지 내가 그 예배를 통해서 얼마의 만족을 얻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지 예배를 통해서 나의 만족, 나의 어떤 기쁨, 이런 거를 추구하는 게 아니다. 예배의 본질은 그게 아니다 라는 주장과 더불어서 자녀는 부모가 예배하는 모습을 보면서 신앙을 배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제 그 다음 세대 사역하면서 그 이제 두 가지 논쟁의 그런 거를 보다가 그 부분을 읽을 때 저의 어린 시절이 떠올랐어요. 아까도 얼핏 얘기했지만 저는 강원도 시골에서 컸거든요. 저희 아버지는 농부셨어요. 그래서 맨날 정말 작업복으로, 그리고 이제 거름 주느라고 그 <laughs> 돼지똥 정말 집에 냄새도 늘 가득했어요. 그 밭에 많이 뿌리고. 그래서 그렇게 막 고된 노동을 하시다가 주일만 되시면 아버지가 늘 하얀 와이셔츠, 드레스 셔츠를 입으시고 그리고 넥타이를 매시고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셨던 게 기억이 나요. 제가 있었던 시골 교회는 굉장히 조그매서 주일학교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근데 그렇게 잘 활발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주일에 부모님과 같이 예배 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그 조그만 교회 예배당에 아버지가 예배를 드리시던 모습이 기억이 나요. 목사님이 어떤 설교를 했는지, 내가 어떤 감동을 받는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납니다. 물론 제가 기억력이 나빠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기억이 나는 건, 아, 우리 아버지가 평일에는 정말 작업복으로 막 이렇게 험한 일을 하시다가 주일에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단정한 옷차림에 나랑 함께 의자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시던 그 기억이 나요. 그래서 가정 예배를 이제 함께 부모와 자녀가 성경을 들을 때 기대하는 것 중에 하나는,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걸 한 8년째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아이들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아요. <laughs> 많이 듣다 보니까, 이걸 계속 듣다 보니까. 근데 그래서 말씀을 많이 안다, 그게 중요하기보다는 아이들이 컸을 때, 아, 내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랑 그렇게 저녁에 성경을 읽었지. 저희는 저녁 8시에 읽는데 지금은 이제 8시만 되면 아이들이 알아서 나와요. 근데 그렇게 성경을 읽었었지 하는 기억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가정에서 공동체 성경 읽기를 진행할 때는 그냥 부모와 자녀가 누가 한 사람이 티칭하는 게 아니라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런 질문이 생기실 수 있어요. 아, 근데 성경 어렵잖아요. 얘기하는 안목은 목사니까 다 아는 거 아니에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지만 저도 잘 모릅니다. 저도 막 질문 받으면 그때서야 막 찾아보고 그러거든요. 저도 성경을 읽다 모든 거를 다 이해하지는 않습니다. 이해하는 사람은 저도 거의 없을 거라 생각, 물론 아주 고명하신 목사님은 그러실 수도 있는데, 근데 늘 새로워요. 아, 성경에 저런 단어가 있었나? 라는 그런 표현 때도 생각이 들 때도 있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궁금할 때도 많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들어라 라면서 주셨던 말씀이기 때문에 그냥 듣습니다. 이해는 다 못하고 들어도. 그리고 아이들이 잘 듣느냐? 아이들도 그렇게 잘 듣지는 않아요. 8년이니까 굉장히 어린 시절부터 초등학교 혹은 유치원 때부터 아이들은 이제 일을 해왔던 건데, 막 몸을 베베 꼴 때도 있고요. 막 물 벌컥벌컥 마시고 먹기도 하고 막 그래요. 이거 좀 더 이게 굉장히 성스러운 시간이다, sacred time이다 하면서 좀 더 잘 가르칠 필요는 있는데, 근데 아이들이 그렇게 듣는데 가끔 질문해요. 아빠 저거는 뭐야? 왜 그래? 원래 이랬던 거 아니야? 그러면 그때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할 시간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다음 세대 사역하면서 부모와 자녀가 페이스 토크 하십시오. 그래서 성경 구절도 하고 연령대별에 맞는 그런 질문들도 굉장히 좋은 교재 많거든요. 예를 들어 가스펠 프로젝트도 굉장히 잘 나온 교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많이 라이브 뭐라고 했었죠? 라이브 러닝이라고 했었나? 그러면서 이제 많이 올리기도 했었었는데, 이제 그렇게 질문을 해서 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그냥 아이들이 듣다가, 물론 질문을 매일마다 하는 건 아닙니다. 어쩌다 가끔씩 하는 건데, 그렇게 질문이 나오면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 거, 전 그게 너무 귀하더라고요. 가정예배가 꼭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혹은 부모님도 이 찬양하시는 거 좀 어색하실 수 있는데, 물론 난 그게 너무 좋아요. 찬양하고 주기도문을 마친 게 너무 좋아요. 하시면 됩니다. 꼭 공동체 성경 읽기로 하는 가정예배만이 최고의 방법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근데 그렇게 성경을 듣고 감사한 일을 나누고 기도함으로써 그 시간, 한 20분에서 25분 되는 시간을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 가족의 시간을 떼어내고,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저는 그게 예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정에서 공동체 성경 읽기로 예배 드리는 게 저는 너무 좋고, 8년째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계속 하고 싶고, 바라기는 저희 자녀들도 언젠간 부모가 돼서 이렇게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가정에서 공동체 성경 읽기, 사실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잘 하려면 몇 가지 제가 제안 드리는 거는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Power of Habit인가요? 습관의 힘, 찰스 더히그가 쓴 책에서도 보면 이제 건강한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트리거를 하는 거. 아, 이게 되면 이거 한다 라고 해서 그 루틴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러는데, 저희는 그게 저녁 8시예요. 저녁 8시가 되면 저희 가족 4명이 있을 때는 4명이서 같이 하고, 혹은 제가 이제 다른 쪽에 나가 있을 때는 FaceTime으로 연결해서 같이 할 때도 있고, 그것도 어려우면 남아있는 사람들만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한 번은 아이들 둘만 남아 있었는데 아이들이 자기들끼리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너무 귀하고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시간을 정해서 이 시간에 이렇게 말씀을 읽는다. 그러면 어떤 말씀을 읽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는 그런 생각도 드실 수 있는데, 저희 채널에 제가 지난번 만든 영상 중에 하나, 올해 이제 드바림 성경 읽기라고 해서 이제 1년에 한 20분 정도 들으면 구약 한 번, 신약 두 번 듣는 그런 플랜도 만들었거든요. 그거를 따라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이제 공동체 성경 읽기 앱에 여러 가지 플랜들이 있는데 20분 플랜, 그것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그것도 좀 힘든 것 같다. 그러면 그냥 하루에 몇 장을 그냥 정해서 하셔도 좋고요. 근데 성경을 소리내서 읽어서 하는 건 어떨까요? 저희는 처음에 가정예배 시작할 때 그렇게 했어요. 이제 저희가 이제 미국에 있다 보니까 아이들하고 이제 아이들이 좀 더 한국말을 잘하기를 바라는 마음에 한국어 성경으로 이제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었었는데, 미국에서 크는 아이들의 코리안 아메리칸의 특성이라고 할까요? 이 한국어가 쉽지 않다. 그래서 성경을 읽는 게 아니라 국어 공부를 하는 것 같은 <laughs> 그런 어려움도 있었고요. 그리고 한국어를 설령 잘한다 할지라도 한국어 만약 그런 환경에서라도 저는 돌아가면서 읽는 게 좋은 방식이 장점도 있지만 동시에 단점 중에 하나는 온전히 말씀을 듣는데 집중을 하기에 좀 어렵기도 하다. 왜냐하면 내가 읽어야 될 부분에 집중을 하고, 그리고 이게 말씀이 어떤 의미다라고 내가 온전히 받아들이기보다는 그냥 그 내 차례가 됐을 때 읽는 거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지나고 나면 무슨 내용인지 모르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 공동체 성경 읽기는 그냥 같이 성경을 듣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물론 이제 머리에 딴 생각이 나면 이제 그것도 힘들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내가 정말 집중해서 잘 듣기만 한다면, 아, 이게 이런 말씀이구나. 아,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그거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아요. 조금만 더 덧붙이면, 저는 제가 목회를 하면서 단 하루라도 성경을 안 읽은 날은 없었습니다. 늘 성경을 읽었어요. 설교를 준비해야 되고 교사 가이드를 만들고 부모님들께 자료를 드리고 성경 공부를 준비하고 해서 늘 성경을 읽어왔거든요. 근데 늘 목적이 있는 성경 읽기였죠. 그래서 성경을 읽고 거기서 뭔가를 뽑아내서 뭔가를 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었는데, 근데 공동체 성경 읽기를 알고 나서 그리고 이거를 참여하면서 제가 이제 즐거운 건 뭐냐면, 저는 목적이 없는 성경 읽기를 합니다. 성경 읽기 목표가 있으니까 목표는 없다라는 말은 좀 어불성설이긴 하지만, 내가 이 말씀에서 뭔가를 뽑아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지금 뭔가를 말해야 되겠다. 사실 큐티가 그렇죠. 여러분 큐티 하실 때 큐티 정말 잘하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큐티에도 많은 장점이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 큐티가 가지고 있는 이제 아쉬운 몇 가지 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본문을 너무 짧게 읽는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뭔가를 내가 여기서 얘기해야 되다 보니까 우리 큐티 할 때 많이 가르치는 게 그거잖아요. 하나님은 누구시냐? 나는 누구냐? 나는 오늘 어떻게 이걸 적용하면서 살 거냐? 우리는 어떻게 부름받았냐? 이런 몇 가지 질문들이 있는데, 그런 걸 하다 보면 말씀 그 자체에 집중하기보다는 그 말씀을 해석해서 뭔가 나에게 맞는 식으로 이제 뽑아낼 때가 있어요. 물론 말씀을 적용하는 귀한 과정이기도 하죠. 네, 뭐 양날의 검 같다라고 생각해요. 반대로 생각하면 그래서 내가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핵심을 놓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공동체 성경 읽기는 최소 한 장 이상 혹은 여러 장을 이렇게 길게 읽다 보니까 오히려 맥락을 이해하게 되고, 아 그래서 이런 일이 있었구나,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셨구나, 아 그래서 믿음의 조상들이 이렇게 했구나를 이해하게 되니까 굉장히 또 공동체 성경 읽기가 가지고 있는 뭐 모든 거에 다 장단점은 있으니까요. 네, 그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말이 많이 길어졌는데 제가 영상을 <laughs> 자주 안 올리다 보니까 모처럼 영상 찍을 때 하고 싶은 말 막 다 해서 길어지긴 했는데, 여러분들 가정에서 모두의 영적 성숙을 위해서 공동체 성경 읽기로 가정 예배 드려보시는 거 저는 추천합니다. 자녀에게 신앙을 가르치는 것뿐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보시면 성경 구절은 분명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먼저 부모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녀들에게 가르치십시오. 이걸 어떻게 함께 할 수 있겠냐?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서 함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정말 성령님이 부모와 자녀 상관없이 혹은 부모님의 부모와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우쳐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진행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 가정예배 아까도 보여드렸던 통계에서처럼 많은 분들이 드리고 있지는 못하는데 한번 공동체 성경 읽기로 가정예배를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혹시 이거와 관련돼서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생각이나 경험들 혹은 후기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도 또 많이 참여해서 저희가 더 풍성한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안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